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빙포인트 검증단 TV조선 이진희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검증해볼 정보는요. 셔츠에 립스틱이 묻었을 땐 버터를 조금 발라 손으로 문지른 뒤 수건에 알코올을 조금 묻혀 두드리듯 닦아내면 깔끔해진다라는 것입니다. 보여드리면요. 네, 이렇게 기사가 잘 나와 있죠. 자, 제가 한번 직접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립스틱을 바른 상태인데요. 저희가 조금 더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좀 덧바르겠습니다. 네. 립스틱을 덧바르고요. 옷에 직접 <laughs> 네, 립스틱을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좀 예쁜 모양으로 <laughs> 묻힐 걸 그랬어요. <laughs> 너무, 네, 일단 립스틱 묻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저희가 먼저 리빙포인트 정보에 따라서 버터를 네, 조금 제가 덜어내서 한 다음에 너무 많은 양을 덜어냈나요? 네, 일단 비벼준 후에 어차피 헌옷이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덜어냈는데요. 실제 입으시는 옷이라면 조금 더 적은 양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소독용 에탄올 알코올을 제가 수건에 묻혀서 살짝, 역시 좀 많은 양을 <laughs> 제가 사용했는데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비벼야겠죠. 손으로 비빈 다음에 버터가 기름이니까 아무래도 좀 잘 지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버터만으로는 일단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버터만으로는 저희 뭉개진 입술이 <laughs> 아직 남아있죠. 입술 자국이. 자, 다시 그러면 알코올을 묻힌 촬영을 하기 쉬우시도록. 자, 오늘 리빙포인트 정보 조금 불안한데요. 네. 두드리듯 닦아내고 있는데 좀 많이 두드려야 되나요? <laughs> 두드리는 횟수가 <laughs> 정해져 있지 않아서. 네. 하지만 솔직히 이 정도 두드려서 되지 않는다면 그냥 세탁소에 맡기는 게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아니면 뭐 저희 가까운 <laughs> 교보문고나 가면 이 얼룩 지워지는 세제를 따로 팔거든요. 그쪽이 좀 빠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안타깝게도 오늘의 리빙 포인트는 네, 좋아요를 드릴 수가 없고요. 네, 아쉬운 정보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까지 리빙포인트 <laughs> 검증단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